자, 아까 발언 시간 많이 드렸습니다. 예. 자, 다음은 기간, 자, 그러면은 먼저, 기관 보고에 앞서서, 우리 위원님들 자료 제출이 미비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기관 보고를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까 하신 말씀은 조금 이후에 판단하겠습니다. 예, 안민석 의원 자료 제출 요청하십시오.
예, 조금 전에 윤소하 의원님의 제안에 대해서 저희는 여당 의원님들도 이 국조가 진상을 밝히는데 똑같은 마음이랄 걸 보고 윤소하 의원님의 저 제안을 뭐 굳이 하지 말자라고 할 이유가 없는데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뭐라는?
자, 자료 요청을 하기 전에요. 저는 오늘 증인 출석 관련된 여야 의원님들의 문제 제기가 국민들 볼 때 너무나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실 것이고, 근데 이게 아마 또 말로만 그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위원장님과 우리 그 간사님들께 이 청와대를 현장 방문하는 이 일정을 따로 잡자라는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자료 요청 제가 세 가지를 하겠습니다. 첫째, 자, 비서실장님. 2014년 4월 16일 날 관련 자료입니다. 청와대 경호실 관저부 일지, 청와대 경호실 관저부 일지, 이 일지 있을 겁니다. 이 일지를 못 주실 이유가 없죠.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드립니다. 2014년 청와대 경호실의 관저실 일지, 그리고 그날 간호장교 인력 배치와 처방 내역, 그리고 그날 관저 근무자 내역, 요거 첫째로 자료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그날 김장수 국가안보실장과 4차례 통화를 했습니다. 두 차례는 오전이고 나머지 두 차례는 오후입니다. 자, 오후 중에서 오후 2시 11분과 2시 57분에 대통령과 김장수 안보실장의 통화가 있었던 걸로 그렇게 청와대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차례 통화를 오후에 이 두 차례 통화를 증명할 자료를 제출해 주십시오.
자, 세 번째 자료입니다. 김관진 안보실장님께 요청합니다. 2009년, 2010년 2년 동안에 김관진 안보실장 당시 야인 시절이었습니다. 6개월은 6개월 체류하셨고 두 분의 따님은 2년을 워싱턴에 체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교행이라는 사람과 함께 워싱턴에 있었던 걸로 제보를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인이 체류하셨던 6개월과 본인이 2년 동안 체류했던 그 시기 동안에 한 20만 불 가까운 돈이 국내에서 송금이 됐을 걸로 보는데요. 이 송금 내역을 자료 요청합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2009년, 2010년 본인과 두 따님이 미국에 체류하는 동안에 송금 내역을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황영철 위원님 자료 제출 요청하십시오.
예. 황영철 의원입니다. 비서실장님께 자료 요구 좀 하겠습니다. 세월호 당시인 2014년 4월 15일부터 16일 기간 동안의 자료를 요청합니다. 대통령 관저 출입 기록 일지 요청합니다. 관저 경호 데스크와 내실 앞 근무자 명단을 분명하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고요. 청와대 시화문, 연풍문, 정문 11문, 춘추관 방문자 리스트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와대 관저 등 방문자 비표 발급 리스트가 있습니다. 비표 발급 리스트 내주시기 바라고요. 내외부 차량 출입 리스트가 있습니다. 본관, 관저, 비서실, 경호실, 국가안보실. 그리고 대통령 전용 차량 운행 기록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 출범 이후 대통령 본가 및 관저 전현직 근무자 리스트, 기능직 포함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와대 관저 출입 절차 및 관련 규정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 출범 이후에 청와대 의무동 및 의무실 관련 자료입니다. 청와대 주치의, 자문의, 의무실장, 간호장교 재직 현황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 주치의의 청와대 방문 기록 및 의무동의 대통령 진료 처방 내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와대에서 구입한 것 중에서 미용, 노화 방지, 피로회복 등 관련 주사제의 대통령 처방 내역이 있는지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박근혜 정부 출범 이후에 대통령 국정지휘 통신망 근무자 리스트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근무자가 경호처 출신인지 아니면 그 이외 기관의 출신인지 또 명확히 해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 출범 이후 청와대 민정수석실과 대검찰청 문서 수발신 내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14년 정윤회 문건 유출 사건 관련해서 대통령 비서실 검토 내부 문건 언론에 보도된 바 있습니다만 제출해 주시고요. 당시 민정수석실 담당자 직책 성명, 재임 기간, 이 경력 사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이 이번 국조에서 매우 중요한 자료임에도 불구하고 청와대에 자료 제출을 요구했습니다만 국가 기밀이라는 이유로, 경호상의 문제라는 이유로 하나도 제출이 안 되고 있어요. 적어도 이 정도는 분명히 제출되어야 된다는 수준에서 제가 요구한 거니까 청와대에서는 이와 관련된 자료를 반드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장제원 의원님 자료 제출 요청하십시오.
예, 부산 사상 출신 장제원 의원입니다.
다음 소원은.
이게 청와대에서 이렇게까지 국가 기밀이라는 이유로 자료를 주지 않으면 오히려 국민들은 의혹만 더 증폭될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을 하시고, 정말 국정농단 세력인 최순실 등이 청와대에 함부로 들어오고 나가고 하지 않았다는 것을 밝히기 위해서라도 청와대 출입에 관한 모든 기록은 주셔야 됩니다. 이거를 안 주면서 그런 적 없다, 그런 적 없다고 얘기하면들 어떤 국민들이 이걸 납득하겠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이게 청와대가 함부로 사인들에게 개방되지 않았다는 거를 청와대에서 꼭 증명해 주기 위해서라도 황영철 의원이 말씀하신 부분은 꼭 좀 제출이 돼야 되고, 저는 특히 관저의 국정농단 세력들이 무시로 들어갔다 나왔다 했던 부분들이 이게 대한민국 전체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출입 기록을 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약품 관련해서 좀 한 가지만 꼭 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향정신성 약품 있잖아요. 자낙스, 할시온, 스틸녹스. 이거는 저희가 대통령께서 어떻게 처방을 받았느냐라고 알고 싶은 게 아니에요. 누가 이 향정신성 약품을 처방받았느냐. 아니, 600정이 들어갔는데 83정밖에 안 남았고 300정이 들어갔는데 100정밖에 안 남았어요. 분명히 누군가한테는 처방을 했다는 거거든요. 이 처방 기록을 주실 때 김아무개, 이아무개 이렇게 써서라도 대통령께서 이 향정신성 약품하고 상관없다는 거를 오히려 제출해 주시는 것이 국가 기밀을 지키기 위해서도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다른 거 의약 약품 중에서 자낙스, 할시온, 스틸녹스 이 세 가지 향정신성 약품에 대해서 어떤 사람에게 처방을 했는지 이름을 기명해야 됩니다. 김아무개 어떤 사람, 김아무개 어떤 사람, 이렇게라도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차례에 의해서 자료 제출 지금 순서는 손혜원 의원님, 도종환 의원님, 윤소하 의원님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예, 손혜원 의원님 발언해 주십시오.
네. 네, 마포을의 손혜원입니다. 이미 그 법무부에 자료 요청을 했는데 받지 못하는 자료가 있어서 위원장님께 말씀드립니다. 7일 국조에 필요한 자료 두 가지를 요청드립니다. 김종 전 문체부 차관의 출입국 기록을 요구합니다. 2013년 10월 25일 차관이 되는 그날부터 지금까지의 출입국 기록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최순실 증인의 출입국 기록을 요구합니다. 2012년 대통령 당선 이후부터 지금까지 모든 출입국 기록을 위원장님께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도종환 의원님 자료 요청하십시오.
네, 도종환 의원입니다. 박근혜 정부 내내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었던 경북대, 공주대 등등 국립대 총장 미임용건에 대해 조사하기 위해서 교육부와 청와대 비서실에 자료 요청을 했으나 핵심적인 자료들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교육공무원 인사위원회 회의록은 사태의 원인을 이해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자료임에도 교육부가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청와대 비서실 제출 자료와 증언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야 해당 사태의 진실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 대학 총장 임용 및 탈락에 우병우 전 수석이 관련돼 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오전 내로 국립대 총장 미임용 관련 교육공무원 인사위원회 회의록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예, 윤소하 의원 마치고 하십시오.
예, 윤소하입니다.
윤소하 의원님.
아까 이제 장제원 의원님 또 여타 의원님께서 아주 중요한 했는데요. 제가 아까 일부 말씀드린 마약류 향정신성 의약품 관리대장, 마약류 저장 시설 점검부를 달라고 했더니 지금 경호실 차장님 나오셨죠? 예. 저희들이 자료 요구한 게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 마약류 재산대장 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쓰고 이거 보려고 지금 자료 제출한 게 아니고 자료 제출을 지금 저희들이 장제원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이 양식이야 여기다 자료에 정확히 넣어서 여기 해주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다 대고 의무실 내 이중 시건 장치를 갖춘 금고 내 보관해서 잘하고 있다. 이 자료 받으려고 한 게 아니에요. 지금 저희들이 지적한 게. 여기 이 자료를 다시 위원장님께서 꼭 확인하셔가지고 강력하게 내용 채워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한정 의원님 자료 제출 요청하세요.
부총리님, 인터넷 전문은행 예비인가 심사 관련해 가지고 KT 컨소시엄이 내부적으로 3위 정도였는데 2위로 예비인가를 받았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관련해 가지고 KT의 금융위원회 관련 예비 심사 내역과 자료 심사위원 명단을 요청을 했는데 금융위원회가 제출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 경위를 알아봐 주시고 이 문제에 대해서 자료 제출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다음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제가 지난 1차 기관 보고에서 청와대에서 향정신성 약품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고 불출 기록을 의무실로부터 일부 제출을 받았습니다.
여기 하고 여기.
근데 상당 부분 반년 이상의 기간 불출 목록이 누락돼 있습니다. 그 문제 지금 청와대 의무실은 경호실 소관이죠. 네, 경호실 차장께서는 다시 확인해서 누락된 불출 기록 추가 제출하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청와대 세월호 7시간 관련해 가지고 당시 지금 오늘 불출석했습니다. 당시 수행부장이 유국형 현 경호본부장이시죠? 수행부장은 대통령의 최근접 보좌 경호관 책임자로서 대통령의 동선, 심지어 관저 안에서도 안방에서 나오실 때부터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 수행부장이 이 자리에 출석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오후에도 출석하기를 지금 요청을 하고 있고, 또 관련 세월호 참사 당일날 대통령 근접 경호 관련해 가지고 일지 지금 그 부분에 대한 경호 일지 보고를 받지 않습니까? 부속실로부터 관저 부속실 관저 직원으로부터 받고 또 경호실로부터 기본적으로 대통령 일지를 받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다시 확인해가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완영 의원 자료 요청하십시오.
예.
다음.
지금 청와대 전 현직과 우리 또 해당 부처에서 또 전 현직도 좋고요. 그리고 K스포츠 미르재단까지 검찰에서 조사받은 사람의 인적사항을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의사진행 발언으로 말씀 하나 드리면 9시에 우리 위원장님과 3당 간사들이 회의를 했습니다. 오늘 경호실장 민정수석에 대한 말씀도 나눴는데 지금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다시 오전 회의 마치고 또 협의를 하겠습니다. 여당 간사로서는 특히 우리 최재경 민정수석과 박은영 경호실장은 특히 경호실장 24시간 경호 경비를 총괄 지휘하는 측면을 충분히 우리 의원님께서 감안을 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만희 의원, 이용주 의원 이렇게 해서 자료 제출 요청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경호차장님한테 요청드리겠습니다. 지난 세월호 사건이 발생했던 2014년 4월 16일 당일날 의약품의 처방 내역에 대해서 자료를 일부 받았습니다. 근데 받아보니까 일반 의약품을 포함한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일반 의약품에 대한 자료는 왔습니다만은 좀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전문 의약품 그리고 향정 및 마약류를 포함한 의약품들의 처방 내역을, 불출 내역을 자료로 제출해 주시고, 만약 처방되거나 불출된 내역이 없는 경우에는 특히 전문의약품과 향정 마약류에 대해서는 처방된 사실이 없다는 것을 문건으로 제시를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용주 의원님 자료 요청하십시오.
예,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입니다. 예, 제출하지 않은 자료 중 의약품 불출 현황 중에 피처치자가 대통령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명확히 구별해서 다시 한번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의약품 구입 내역 중에 자료와 유통기한 경과로 인해서 폐기된 현황도 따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대통령 자문위의 출입 기록 그리고 대통령의 외부 진료 기록도 별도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 11번 즉 청와대 정문 출입 기록입니다. 주로 정문으로 출입하는 국무위원과 국빈을 제외하고 일반인들에 대한 출입 기록조차도 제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11번 출입 기록 중에 국무위원 그리고 국빈을 제외한 일반인들의 출입 기록을 명확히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박범계 의원님 자료 요청하십시오.
자료 요청이 아니고요. 의사진행 발언.